수학이라는 거가 애들한테 굉장히 힘들어요. 사실 어렵고. 근데 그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가 뭐냐고. 근데 학부모님들이 많이 착각하시는 거 한 가지가, 많이 공부시키면은 성적이 잘 나오겠지, 수학을 잘하겠지라는 착각을 갖는다고. 사실은 그게 아니거든. 그러니까 똑같은 걸 갖다 배운다고 할 때 어느 정도의 촘촘한 그물을 치느냐에 따라서 어렸을 적에 그 학년이 올라가고 고학년이 된 다음에 뭐 최종 목적이야 수능이겠지만은 수능을 갖다가 좋은 점수를 얻기 위해서 그물을 쳐대고 물고기를 잡아야 되는 입장, 학생 입장에서는 그냥 그물의 크기를 갖다가 굵게 굵게 한다면 큰 고기들은 누구나 잡을 거란 말이라고. 근데 그런 부분이 아니라 정말로 필요한 거는 그 문제가 맞았다 틀렸다가 아니라 그 문제 흐르는 기본적인 개념이나 기조에 대한 사고들을 갖다가 애들이 습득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작은 물고기, 정말로 비싼 물고기는 작잖아요. 그런 물고기 갖다가 잡을 수도 있고 놓칠 수도 있는데 그러한 부분은 넘어가. 학부모들 입장에서는 그냥 아 맞았다 틀렸다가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그게 제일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우리 학부모님들 보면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신다고. 오셔가지고 자 이번에 뭐 수학책 어떤 게 있는데 특강 진행합니다 그러면은 그럼 뭐 얼마큼에 끝나나요? 한 달이면 끝나나요? 두 달이면 끝나나요? 말씀을 해주셔야죠. 상당히 난감한 질문이라고요. 강의라는 강사 입장에서 혹은 원장 입장에서 애들이 아는지 모르는지를 신경 안 쓰고 더더욱이 내가 전달만 하면 되지, 오케이, 내가 8주 만에 정석 뭐 수투 끝내줄게 라고 진행하면서 8주 동안에 2시간씩 진행해서 끝낸다고 합시다. 아 누가 못 끝내. 다 끝낸다고. 근데 그게 과연 애들한테 도움이 되냐고 할 때 아니라고. 그러니까 강사라고 하는 사람들은 마인드가 어때야 되냐면은 내가 보기에 저놈의 새끼들이 세상에 태어나서 내가 제일 처음 하는 소리를 듣는 애들이라고. 새 중에 이름은 모르겠는데 부화해가지고 제일 처음 본 사람을 엄마라고 생각하는 새가 있다고 그러더라고. 그러면은 당연히 걔는 사람을 봤으면 그 사람을 쫓아다닌다, 엄마처럼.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은 그래요. 애들이 태어나서 제일 처음 듣는 내용의 수학이라면은 내가 제일 자세하게 올바르게 전해줘야 되는 게 내 입장이라고. 근데 그게 아니라 시간에 쫓기고 혹은 학부모들의 그 요구에 맞춰가지고 뭐 오케이 끝냈습니다 이런 식의 수업이 진행된다면은 그건 나중에 가서 애들 망치는 거지. 나중에는 결과가 안 좋아요. 나올 수가 없어. 그래서 기본적으로 갖는 생각은 정말로 그냥 막 날리는 수업이 아니라 정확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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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야 되는 게 첫 번째예요.